일 도와주고 와서 원래는 스-, 스타렉스 캠핑카 가서 누웠어야 되는데 먹고 왔거든. 요 비스듬하게 해서 여기서 일찬 잤어. 역류성 식도염 안 걸리려고. 요렇게 잘못 자면 허리가 작살이 나는데 요, 다행히도 아무 문제 없이 그대로 밤에 또 세 번 계속 오줌 누고 여기서 허리 피고. 아, 나 맨날 작업복만 입다가 사복 입기가 참 힘들어. 세탁기로, 세탁기 안중 사무실에는 바로 세탁 돌리면 말린 기능까지 있어서 그렇게 입는데 그래서 두 벌이야. 근데 안중 사무실에 있어. 어떻게, 씨. 어저께 그 저 뭐야 어닝, 어닝 한답시고선 그라인더 그 스탠 뒤에 세 개 나온 거 잘랐는데 쇳가루가 좀 달라붙었더라고. 선풍기로 말렸어. 전에는 한번은 선풍기 이걸 누르겠다고 발 하나를 들고 이렇게 누르다가는 허리가 뜨끔거린 거야. 아, 나 진짜 씨. 조심해야 돼. 버튼 눌러서 꺼면 되잖아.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아유, 이 허리 때문에 매일 하루하루가 소중함을 느낀다니까. 깨달음을 느껴. 깨달음을. 안 아픔의 고마움을 느껴야 돼. 꼭 안 아픔의 고마움을 느끼세요. 아팠을 때 그 영상을 담아놨다가 계속 그걸 되새김질해. 그걸 쳐다봐봐. 안 아픔의 고마움을 느낄 거야. 밥 먹으러 가야지. 왜 오늘은 형님 전화가 없지? 어저께 나 자기 사무실 가가지고 기다렸는데 사진 찍어주려고 그냥 내려왔네.